살면서 단 한 번도 여유 있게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부모님도 젊을 적부터 가난하셨고 저는 어린 시절부터 일찍이 학교를 그만두고 부모님을 도와서 일을 해야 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가족끼리 먹고 살기가 힘들었거든요. 당연히 친구라고 할 게 제대로 있을 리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에서도 유일하게 제게 친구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몇십 년 동안 이어진 우정이었고 그 친구와는 어릴 적 힘들었던 순간부터 늘 오래도록 함께해와서 그런지 서로가 누구보다도 서로를 잘 이해해주는 그런 좋은 관계였습니다. 저는 가족만큼 혹은 가족보다 더 그 친구를 믿고 의지했어요. 특히나 청소년 시절에는 왜 다른 애들은 그냥 평범하게 학교 다니면서 공부하는데 나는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하는 거지? 에 대한 불만이 너무 강해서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살짝 엇나가기도 하고 부모님과의 사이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어요. 그럴 때마다 제 힘든 것들을 토로할 수 있는 대상은 그 친구가 유일했습니다. 야, 우리 나중에 어른 되더라도 우리 계속 친구하면서 지내는 거다. 그 친구가 없었다면 제 인생은 아마 두 배 정도 더 암울했을 거예요. 힘겨운 학창시절을 보내면서 친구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제게는 정말 거의 유일한 위안이었으니까요. 부모님의 일을 도우면서도 시간이 난다면 꼭 친구와 만나서는 별건 아니더라도 함께 돌아다닌다거나 이것저것 구경하는 등 여러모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런 저희의 우정은 당연히 어른이 되어서도 변치 않았습니다. 특히나 친구는 저만큼은 아닐지라도 역시나 집안 사정이 그리 넉넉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친구 역시 저를 어느 정도 의지하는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보듬었다 보니 당연히 사정이 조금 더 나아진 뒤에도 우정은 더욱더 견고해져 갔습니다. 그러다가 서른 살이 되었을 때 친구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정말 가족 같은 친구였기에 그 누구보다도 친구의 결혼식이 너무나 기뻤습니다. 저는 없는 형편에 있는 돈을 다 끌어모아서 축의금도 이백만 원을 해줬어요. 당장 한 푼이 아쉬운 상황에서 이백만 원이란 돈이 크긴 했지만 친구와는 바꿀 수 없었죠. 야, 너는 무슨 축의금을 이백만 원이나 했어? 괜히 미안하게. 아, 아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 결혼식인데 내가 돈을 아낄 일이 있냐? 걱정 말고 받아. 대신 나중에 배로 갚고. 알았지? 결혼을 한 친구는 이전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니까 저도 결혼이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하지만 결혼은커녕 언감생심, 연애조차 꿈도 못 꾸는 처지였어요. 부끄럽지만 스무 살 시절 어쩌다 연이 닿아서 짧게 만났던 여자친구를 제외하고는 저는 서른 후반이 될 때까지 여자 손 한 번 못 잡아본 요즘 말로 모태솔로였어요.
주변에 저 같은 사람은 많이 없어서 제가 연애 경험이 없다는 건 유일하게 저희 가족과 친구만이 알고 있었죠. 사실 여자친구 같은 게 없던 지 오래되다 보니 그동안은 그렇게 외롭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친구가 결혼해서 사는 모습을 보니까 나도 더 늦기 전에 연애를 좀 해볼 걸 이라는 후회가 들더라고요. 하지만 워낙 숫기도 없고 여자랑 잘 어울릴 자신도 없기 때문에 저는 노총각 신세를 유지해야 했어요. 너는 언제 결혼할 거냐며 손주는 안 보여줄 거냐는 부모님의 성화를 제외하면 노총각으로 사는 것도 아주 나쁘지만은 않았죠. 가끔씩 친구네 집에 가서 재수씨도 만나고 친구네 자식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외로움이 충족이 됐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한 세 달 정도 친구와 연락이 안 되던 때가 있었어요. 원래는 아무리 바빠도 주에 한 번씩은 꼭 전화통화를 했던 친구였던지라 이렇게 세 달 가까이 연락이 안 됐던 적은 처음이라 저는 당연히 친구가 걱정이 되었습니다. 물론 일이 바쁘면 사람이 연락하기 힘들다는 건 모르는 게 아니지만 그럴 때면 문자라도 꼭 한 통씩은 나누었거든요. 그런데 그 시기에는 문자조차 없었기 때문에 집이라도 찾아가 봐야 하나 고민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기껏 찾아갔다가 괜히 잘 지내고 있는데 방해를 할까봐 고민만 하기를 수차례 세 달 내내 연락이 끊겼던 친구가 갑작스럽게 전화를 했어요. 야, 너 대체 무슨 일이야? 이렇게까지 연락 없던 적이 없었잖아. 아, 미안. 요새 내가 상황이 좀 안 좋고 그래서 연락할 겨를이 없었다. 아, 그래? 지금은 상황이 어때? 괜찮고? 많이 나아졌어. 뭐 그냥 당장 죽지만 않을 정도지 뭐. 솔직히 아직도 신경 써야 할 게 너무 많아. 그런데 아니다. 너한테 이런 얘기해서 뭐하냐. 오랜만에 연락했는데 괜히 우중충한 이야기 하기 싫어. 왜? 무슨 일인데? 일단 얘기나 해봐. 내가 도와줄 수도 있잖아. 아, 그러면 너 혹시 나한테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내가 너랑 연락 안 하는 사이에 사업을 하나 시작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돈이 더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지금 딱 일억 정도가 부족한 상황이라 담보대출을 더 받으려고 해도 이미 대출을 끌었을 수 있는 데까지 끌어서서 더 돈도 안 빌려주더라고. 오랜만에 전화를 한 친구는 이전에 하던 일을 그만두고 사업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을 위해서 오천만 원이 더 필요한데 그 돈을 저에게 빌려달라고 부탁했죠. 저에게 오천만 원은 당연히 큰 돈이었습니다. 아마 부모님이 이 사실을 알았다면 미쳤냐고 아무리 친한 친구라고 해도 어떻게 오천만 원을 턱턱 빌려주냐면서 뭐라고 했겠지만 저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 친구에게라면 비록 전 재산이 오천만 원이라고 할지언정 아무런 거리낌 없이 빌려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걱정하지 말라고 오천만 원까지는 있으니까 그 정도 돈은 빌려주겠다면서 친구에게 바로 오천만 원을 송금했어요.
사실 제가 만약 친구처럼 가정이 있는 상황이었다면 아무리 그렇게 친한 친구고 믿는 친구라고 할지언정 오천만 원을 빌려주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불행인지 다행인지 몰라도 제가 여자친구 하나 없는 노총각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자유롭게 돈을 빌려줄 수 있었죠. 제가 준 오천만 원을 받은 친구는 너무 고맙다면서 전화로 거듭 인사를 하고 말했습니다. 내가 이 돈 꼭 갚을게. 사업 성공해서 너한테 배로 돌려줄 거야. 돈을 빌려줄 당시 배로 갚는 걸 기대하고 그런 건 당연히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제게 중요한 건 오로지 친구가 이 돈을 이용해서 정말 원하는 대로 사업을 꾸려나갈 수 있는 것뿐이었습니다. 저는 마지막까지 전화로 친구를 응원한 뒤에 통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그 뒤로는 일부러 친구에게 연락하지 않았죠. 다른 상황이면 몰라도 저에게 돈을 빌린 입장에서 친구에게 연락을 자주 한다면 제 의도가 그렇지 않다고 할지언정 친구는 그걸 일종의 독촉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 그래도 힘든 상황에서 사업 꾸려나가려고 애쓰는 친구에게 제가 부담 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편으론 친구에 대한 믿음도 있었죠. 몇십 년 이상 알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알아서 돈이 생긴다면 갚을 친구라고 말이죠. 하지만 일 년이 지나도록 친구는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제 생일도 말이죠. 다른 날은 몰라도 서로의 생일 같은 경우에는 만나서 식사를 함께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돈을 빌려줬다고 할지라도 저는 그런 특별한 날에는 당연히 이전처럼 평소와 똑같이 시간을 보내고 어찌됐든 둘 사이에 금전적인 관계가 추가됐을지언정 기본적인 관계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런 중요한 날에도 연락이 없는 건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다가 제 생일이 지나고 한 이 주일 뒤에 제가 먼저 친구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고 걸어주세요. 십 년간 바꾸지 않았던 친구의 전화번호가 바뀌어져 있었습니다. 정말 믿기지 않은 이 현실에 몇 번이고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봤지만 수화기 너머로 돌아온 대답은 똑같을 뿐이었습니다. 저는 그 길로 친구의 소식을 어떻게든 수소문하려고 했어요. 그 결과 친구가 어디 있는지는 알지 못했지만 친구가 어떤 상황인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제게 빌린 오천만 원과 본인이 투자한 돈으로 호기롭게 사업을 시작했던 친구는 얼마 안가 사업이 처참하게 망해서 본인 돈은 물론이고 저에게 빌린 오천만 원까지 모두 날린 상황이었습니다. 빚쟁이들이 쫓아오는 통에 이전처럼 평범하게 살 수 없었던 친구는 야반도주를 했겠죠.
친구인 저에게 연락도 하지 않고 말이죠. 실망을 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일 겁니다. 저는 아무리 힘든 상황이 있어도 친구가 저에게는 연락을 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화가 났어요. 정말로 저는 당시 제 돈을 모두 탈탈탈 털어서 친구에게 줬던 겁니다. 물론 사업이라는 게 실패할 가능성은 당연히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빌려주기로 한 이상 그런 부분은 당연히 염두에 두고 있었어요. 하지만 친구도 제가 전 재산을 빌려줬다는 걸 아는 상황에서 설마 저한테 이런 반구도 없이 그냥 자기 살려고 그렇게 훌쩍 도망을 가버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는 친구의 야반도주를 알게 된 시점으로부터 제 인생에서 가장 좋은 친구 하나를 잃게 되었어요. 그 뒤로는 막말로 정말 개처럼 돈 버느라 바빴습니다. 원래 못했던 연애를 그때 가서 할 수 있을 리도 없었고 그냥 조금이라도 먹고 살기 어렵지 않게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시간이 나면 무조건 잡일이라도 하러 밖에 나갔어요. 혼자 집에 있으면 자꾸 그 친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면 슬퍼지고 고통스러워졌기 때문에 일을 하면서 기분도 환기시켰습니다. 저는 그렇게 그대로 친구가 평생 저에게 연락을 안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애초에 연락할 사람이었으면 도망가기 전에 문자라도 남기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제 예상과는 달리 친구의 야반도주 사실을 안 지 반년 뒤에 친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처음에는 모르는 번호라서 친구라고는 상상도 못하고 받았는데 목소리가 딱 친구였죠. 이전과는 달리 많이 쉬고 아픈 듯한 음성이긴 했지만요. 네가 무슨 염치로 나한테 전화를 한 거냐? 아직 안 죽고 살아는 있었네? 정말로 미안하다. 그런데 내가 꼭 너한테 할 말이 있어. 나 꼴도 보기 싫은 거 아는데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한 번만 만나주라. 왜? 돈 준비해서 돈 주려고 만나자고 하는 거야? 돈 준비되기 전까지는 안 만날 테니까 돈 준비되면 그때 연락해라. 재수 씨랑 네 자식 때문에 지금 참고 있는 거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제발 한 번만 만나주라. 할 말이 있어서 그래. 친구는 직접 얼굴을 보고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며 저와 만나달라고 하면서 한 병원의 주소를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친구의 아내나 자식의 병원에 입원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막상 병원에 누워있는 것은 친구였죠. 심지어 그냥 조금 아프고 만 것이 아닌 말기 암이었습니다. 게다가 죽을 날까지 이미 받아놓은 상황이었던 거죠. 친구는 자신의 얼마 안 남은 생 속에서 제게 꼭 사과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병실에 초라하게 누워있는 친구를 보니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누구보다 덩치도 커서 건강했던 친구인데 이제 앙상한 뼈만 남아 금방이라도 눈물을 떨굴 듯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는데 그 순간에는 아무 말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는 조용히 입을 떼기 시작했어요. 네가 얼마나 큰맘 먹고 그 돈 빌려줬는지 내가 모르는 게 아닌데 그땐 당장 빚쟁이들이 쫓아오고 그러는 게 너무 무서웠어. 그리고 네 앞에서 고개 들기도 힘들었고 그 돈은 내가 정말 두 배 넘게 돌려주려고 했었는데 두 배는커녕 원금까지 깎아먹었으니 내 스스로가 너무 밉고 이런 나를 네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서 연락하는 게 너무 두렵더라. 하지만 아무리 두려워도 그랬으면 안 됐는데 정말 미안하다. 깡마른 얼굴과 몸으로 제게 사과를 하는 친구를 보니 참 이걸 뭐라 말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그러면서도 그 당시에는 화가 많이 나 있었어요. 돈 때문에 화가 난 게 아니었습니다. 단지 이 친구와 나와의 우정을 생각한다면 미리 저에게 상의를 했어야 했고 그렇지 못하더라도 단 한마디라도 남겼다면 저는 그 친구를 믿고 기다렸을 텐데 말이죠. 그런데 배신감이 어찌나 컸던 건지 그런 친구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서도 실망감은 쉽게 누그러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친구가 사과를 해도 저는 아무 말도 없이 묵묵히 듣기만 했죠. 친구는 그런 제 마음을 이해한다는 듯 제게 답을 구하지 않고 죽는 그날까지 제게 사과를 했어요. 하지만 사과를 하면서 한 가지 부탁을 한 것이 있었습니다. 내가 나중에 죽고 나면 우리 영은이랑 민지만 이 세상에 남는데 솔직히 잘못은 다 내가 한 거야. 내 아내랑 딸은 죄가 없잖아. 그러니 부디 가끔씩이라도 내 가족한테 좀 들러주라. 이전 같았으면 그런 부탁을 하지 않았더라도 제가 먼저 나서서 친구 가족을 챙기려고 했겠지만 이미 저에게 친구는 더 없는 배신자였습니다. 물론 친구가 죽는 것이 마음 아프긴 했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냉정하게 봤을 때 친구에게 받아야 할 오천만 원이 남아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그 전에 친구가 제게 빌린 돈을 갚기는커녕 마음대로 도망가서는 연락도 하지 않고 막말로 죽기 직전이 되어서야 연락을 해서는 뒤늦게 사과를 하는 것도 모자라 자기 가족까지 돌봐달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으니 그게 제게 좋게 보일 리가 없었죠. 그렇게 친구가 먼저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친구 아내를 보기가 참 그렇더라고요. 비록 처음에는 모르는 사이였으나 친구네 집에 자주 놀러가면서 장난식으로 재수씨 하면서 인사를 하며 개인적으로 참 많이 친해진 사이였는데 이제는 이전만큼 친하게 지내기는 어려웠으니까요. 심지어 이제는 말 그대로 채무관계가 저희 사이에 생긴 상황이었으니 저는 악착같이 친구 아내를 죄어가며 돈을 받아내기 위해 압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친구 아내는 원래 전업주부로 집에만 있었는데 친구가 죽고 나서는 어떻게든 자기 딸과 둘이 살아갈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더 나아가서 저에게 돈을 갚기 위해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그렇게까지 가혹하게 뭐라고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나중에 정신을 차려보니까 제가 무슨 대부업 사채업자처럼 악마같이 빚독촉을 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법적으로 상속 포기를 하게 되면 재수씨는 저에게 돈을 안 갚아도 됐었는데 다른 금융권 등은 법적으로 처리를 했지만 제 돈은 어떻게든 갚겠다고 하더군요. 저도 어차피 그럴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 말이 크게 와닿진 않았어요. 그래서 더욱 돈에 집착하게 되었습니다. 대체 이런 식으로 해서 언제 오천만 원을 다 갚으려고 그래? 잠 덜 자고 먹는 거 줄여. 내가 성혁이 그 녀석한테 빌려준 오천만 원이 내 전재산이라는 얘기 들었어? 물론 잘못을 성혁이 그 녀석이 했지만 지금 걔는 죽었는데 어떡해. 남은 사람이 갚아야지. 솔직히 제가 막말을 했다고 하더라도 친구 아내 입장에서는 견디기 힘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친구 아내는 묵묵하게 일을 했어요. 아주 조금씩이라도 돈이 생기면 즉각 저에게 송금을 했고 정말 제 말 그대로 본인 입에 들어가는 거, 본인이 걸치는 거 전부 아끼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 모습을 거의 삼 년을 봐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애초부터 그렇게 안면 몰수한 인간 말종은 아니었던지라 진짜 제 돈 갚으려고 아등바등 사는 재수씨 모습을 보니 그게 참 안쓰럽기도 하고 짠하기도 하고 동정심이 들더라고요. 게다가 삼 년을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저에게 갚은 돈이 삼천만 원이 좀 안 되었습니다. 물론 제대로 일하지 못하는 형편에서 일 년에 천만 원씩 갚았다는 건 어떻게 보면 거의 고무적인 일이네요. 하지만 그만큼 재수씨 그리고 재수씨의 어린 딸은 제대로 사람같이 살지도 못하고 있었죠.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날부턴가 재수씨를 볼 때마다 아, 내가 이 돈을 다 받아야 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천만 원, 당연히 큰 돈이고 말씀드렸듯이 제 전재산을 다 갖다 준 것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소중한 돈입니다. 그러나 곰곰이 따지고 보면 그 돈이 현재 상황에서 꼭 필요했던 것도 아니고 이제 저한테 아무런 말도 없이 도망갔던 친구에 대한 원망도 어느 정도 많이 희석이 된 상황에서 제가 남은 이천만 원 정도를 받고자 지금처럼 재수씨와 재수씨의 어린 딸을 이런 식으로 고생시켜도 되는지에 대한 회의감이 무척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못 받는다고 생각하고 신경을 쓰지 말아야겠다.
재수씨와 어린 딸이 불쌍해 보이는 시점에서 이미 말은 다 한 거였죠. 그렇게 되니까 그냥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애초에 그 이천만 원은 내 돈이 될 운명이 아니었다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점차 재수씨에게 보내는 돈도 줄이라고 하고 약간 상황이 힘들거나 하면 돈 보내는 것보다 당장 먹고 사는 걸 우선시하라고 넌지시 이야기했습니다. 이상하게 그 시점부터는 진짜 친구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 죽기 전에 가끔씩이라도 좋으니 자기 가족을 들여봐주고 보살펴달라고 말하던 친구의 유언도 생각났죠. 어쩌면 저는 오천만 원으로 시작된 돈 때문에 제 인생에서 더 없을 친구 하나를 제 마음에서 도려낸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완벽히 마음을 고쳐먹은 뒤로는 더 이상 재수씨에게 빚을 갚는다는 명목의 돈도 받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가 일을 하고 조금이라도 여윳돈이 있다면 이걸로 민지랑 먹고 사는 거 생활비로 쓰라고 이야기하면서 돈을 주곤 했습니다. 물론 친구에 대한 앙금이 아예 없다고 하면 그건 솔직히 거짓말일 거예요. 어떻게 아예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친구가 했던 일들이 사라지는 게 아닌데요. 하지만 정말 재수씨와 그 딸은 죄가 없잖아요. 게다가 무엇보다도 제가 친조카처럼 대했던 그 어린아이가 늘 제게 삼촌 삼촌 하면서 따라다니는 게 언제부턴가는 양심이 되게 찔렸습니다. 사실상 저는 말이죠. 그 아이 삼촌이 아니라 빚독촉하고 다니는 사채업자나 다름이 없었는데 행동을 바꾸고 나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재수씨는 처음에는 이런 제 호의를 괜찮다고 하면서 조금 불편해하는 듯 보였지만 하루 날 잡고 진지하게 이야기하고 나니까 제가 정말 진심으로 둘을 돕고 싶다는 걸 알았는지 그 이후부터는 제가 해주는 호의들을 아무런 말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하나하나 신경을 써줬어요. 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일부러 못되게 굴었던 지난날을 비에 씻기듯 씻어내기 위해서 몸부림치듯이 두 모녀에게 정말 열과 성을 다해 잘해주게 되었습니다. 가족처럼 말이죠. 재수씨, 이 근처에 재수씨가 다닐 만한 학원이 있는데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새 일자리 구하기 어렵긴 한데 재수씨 나이 정도면 충분히 자격증 따서 다닐 수 있을 거예요. 변변찮은 일자리도 구하지 못하는 재수씨에게 자격증 학원을 소개시켜주면서 일자리를 구하는 것까지 도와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수씨 입장에서는 제가 무척이나 고마웠나 봐요. 사실 오천만 원 중 이천만 원은 거의 받을 생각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재수씨가 딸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 거니까요. 그래서인지 재수씨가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동생이 하나 있는데 얘 한번 만나봐요. 얘가 예쁘고 착하고 성격도 좋아서 만약 잘 되면 그래도 좋은 관계로 지낼 수 있을 거예요.
갑작스러운 선자리 제의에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애초에 저 같은 상황에서 여자는 꿈도 못 꾸고 있었고 사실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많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아무리 거절을 해도 재수씨가 꼭 사귀지 않아도 된다면서 한 번만 만나보라고 성화를 하는 통에 그래, 한 번 정도는 괜찮겠지 라는 마음으로 선자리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재수씨에게 예쁘고 참하다는 설명을 듣긴 했지만 정말 선자리에 나와 있는 재수씨의 동생은 어딜 가도 사람들이 다 돌아볼 만큼 빼어난 미인이었습니다. 심지어 나이도 저보다 열 살이나 어렸죠. 진짜 부담되더라고요. 저는 그냥 아저씨 얼굴에 배도 나와 있고 가진 것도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냥 늙음하게 좋은 경험한다고 생각하고 가볍게 시간을 보내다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재수씨 동생이 먼저 다음에 또 만나자고 이야기했고 어쩌다 보니 몇 차례 더 데이트를 하게 되었는데 그럼 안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재수씨 동생에게 반해가는 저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놀라운 것은 재수씨 동생 역시 저에게 호감을 보였다는 겁니다. 그렇게 둘이 가졌던 만남이 계속 이어지면서 저희는 약 두 달 뒤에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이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인지 함께 길거리에 나가면 거짓말 안 하고 주변 사람들이 저놈은 얼마나 능력이 있길래 저런 미인을 옆에 끼고 다니지 하는 시선으로 저를 다 쳐다봤습니다. 솔직히 당장 사귀고 있는 저 자신도 이해되지 않아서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왜 나 같은 아저씨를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여자친구는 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만큼 배려심 넘치고 착한 사람이 없다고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여자친구는 재수씨에게 제 이야기를 많이 들어왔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제가 생활비를 지원해주고 일자리도 알아봐주는 점, 그리고 남은 빚은 거의 받지 않는 식으로 행동을 취하고 있다는 점까지 들은 여자친구는 먼저 저를 만나보고 싶다고 재수씨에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실제로 만난 제가 정말 재수씨에게 들은 것처럼 착해 보여서 마음에 들었다고 했죠. 결국 저희는 지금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로서 살고 있습니다. 살면서 제게 결혼은커녕 연애 자체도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나랑은 연이 없는 일이다 하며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어리고 예쁘고 현명한 아내와 결혼하게 되다니 지금도 솔직히 믿기지 않아요. 재수씨가 강력하게 제 칭찬을 하면서 이야기하지 않았다면 아마 제게 이런 날은 없었겠죠. 상황이 이렇게 되고 보니까 제가 마음을 고쳐먹은 것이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당장은 손해를 보는 일이라고 생각이 될지언정 최대한 마음을 곱게 쓰시면 저와 같이 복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